여기 한국인 환영이라고 돼 있어요. 이건 어떻게 뽑는 거지?
이건 뭐야?
이거 모자를 떨구면 피규어를 주는 건가 본데요?
아, 진짜로. 아, 노래 오토스타라, 아, 난데모.
와, 이런 것도 주는 거야, 이런 거? 오! 아, 이거 500엔으로 나오는데? 이거, 얼마 형님?
야, 한 번에 500엔이야?
와, 한 판에 500엔이야? 한 판에 5,000원인데?
야, 잠시만, 이게 말이 돼?
와. 야, 이거 후덜덜해서 하겠냐, 이거?
그럼 되는 거 아니야?
와, 한 판이야.
와.
그냥 하라고? 한 판에 5,000원짜리를?
아니, 힘이라도 있으면 실력으로라도 하지.
오!
와.
야, 빡시다, 이거. 좀 많이 갔나?
많이 가서 저 뒤에 하면 더 좋은 거 아니야?
야, 지금 그거 걸라고요.
그러니까.
됐다. 근데 여기서부터 문제인데, 이제.
와. 겁나 웃긴 게 여기 하지 말자. 왠지 알아?
왜, 형님?
저 뒤에 남자애들이 계속 계속 하라고 한 번만 더 하면 된다, 한 번만 더 한다. 이게 돈 쓰게끔 유도하는 것 같아.
아, 좀 들어간 것 같은데? 아, 좀 들어갔다. 아, 씨. 와, 이거.
야, 이건 너무 심하다.
아, 너무 많이 갔나?
와, 안 움직이는데?
와, 안 움직이는데.
서비스 해준다는데?
뭐야?
거의 끝에까지 와긴 왔는데.
에? 지금 여기를 땡기란 얘긴데, 그러면.
그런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거 왼쪽으로는 안 가야 되겠네.
아.
그냥 툭 건드려야겠네.
아. 오! 와, 야, 형님 벌써 3,000엔 썼어요, 이거. 이거 받아가야 돼, 이거. 받아가야 돼. 와, 저거, 씨. 저기서 걸려서 안 빠질 것 같은데. 저 뒤에가 약간 더 길게 나와 있어요. 지금 뒤에 보면 약간 더 튀어나와 있는 거 보이죠, 저 뒤에. 아, 저 뒤에가 튀어나와 있어서 걸릴 것 같은데.
와, 잘 됐다. 대박. 안 밀리네.
와. 이거, 씨. 선생님, 저 뒤에가 더 튀어나와 있다니까요? 약간 동그랗게. 그죠?
아, 진짜네.
저 뒤에 다 걸리게 돼 있다니까요?
나무 반대인가?
그러니까, 이쪽을 살짝 밀어주는 것처럼, 약간,
아. 와, 존나 잘 들어갔는데.
와.
와.
저기 뒤에 지님들 요만큼 더 튀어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저거. 저게 걸리는데. 와, 씨. 뭐야, 이거. 와, 3만원 순삭, 진짜. 당황스럽다.
아니, 이거 내가 나중에 나가면 얘기해 드릴게요, 여러분들.
왜, 형님?
이게 한 번에 500원이야. 딴 데도 다 기계 자체가.
예. 예.
근데 뒤에 직원들이 있잖아.
예.
직원들이 계속 계속 하라고 부추긴다니까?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완전 돈을 계속 쓰게끔 하는 거야.
아, 이거는 저 뒤에가 지금 튀어나온 것 때문에 어차피 또 걸려요.
진짜 튀어나왔네. 아, 맞네. 튀어나왔네.
예, 뒤에 엄지손가락 한마디만 한 게 지금 이게 나와 있어요, 저기.
주작이네. 모자 저기 안쪽에 원래는, 그러니까 원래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러분. 나무대가 이렇게 돼 있어야 되는데, 요쪽 부분에 손가락 하나가 이렇게 더 나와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모자가 여기 걸렸어요, 지금.
지금 뒤에 요만큼이 더 나와 있어서 자꾸 모자 걸려서 얘가 안 긁힌다니까. 저게.
Okay, then may I change more easy again?
뭐?
아, 더 쉬운 게임을 하자는데,
これ Do you want this one?
예?
아니, 뭐 가지고 싶은 거 고르라는데?
그냥 주는 거예요?
그냥 주는 거야? 진짜?
준다고?
와, 씨발.
이거를?
진짜로?
오, 이거 준다고? 이거 주는 대신 더 하라는 얘기 아닌가?
에이, 설마.
설마?
Okay.
예?
와보라는데?
와보라고? 왜?
어떻게, 얘기를 해봐. 시타와 있게나, 시타와. 아, 와이파이가 도방아.
아, 이거 쉬운 기계에다 걸어줄 테니까 하는 얘기 같은데. 형님 한번 다녀와 보세요, 형님.
일단 내가 내려간다.
저거, 형님들, 딱 지금 분위기가 좀 쉬운 기계에다 넣어줄 테니까 해봐라 이거 같은데? 아니에요, 여러분들? 맞는 것 같은데. 공짜로 줄 거면 벌써 좋지. 이 새끼들 상술 보소, 이거. 이래서 사설 뽑기방 오지 말라는 게 이런 거구나, 형님들. 지금 저게 피규어 뽑기예요. 피규어 뽑기인데, 이래서 형님들이 이게 사설 뽑기방 오지 말라는 얘기가 이런 거구나. 와, 근데 피규어는 지리는 거 진짜 많다. 들어가면 오지게 크죠?
40cm네. 한 35cm 되겠다. 이거 완전 호구형님을 만들려고 그러네, 애들이. 와. 형님이 아까 얘기하는데 뒤에서 계속 더 하라고 더 하라고 막 부추긴대요. 와, 근데 500엔. 어? 진상형님 뭐하고 계시지? 왜 안 올라오시지? 아, 오신다. 왜, 형님?
여기 여러분들 도톤보리 여기 오면 인형 뽑기 하러 오지 마세요.
왜요?
존나 웃긴 게 니가 아까 그거 있잖아. 바벨컷인가?
예.
바벨컷. 뭐 야나나 야나. 응. 저 바벨컷 있잖아요.
예.
그거 거의 자기들이 가위로 다 잘라놓고 한 번만 딱 걸면 되게끔 해가지고 지가 걸어가지고 딱 끊었어.
예. 예. 네.
그래놓고 내가 이거 끊으면 네가 아까 원했던 판타스틱 2개 준다 이렇게 해놓고 내한테 걸 때는 새거 있잖아, 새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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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해가지고 그거 끊으면 2개 준다고. 근데 더 웃긴 게 뭔지 아나? 아까 네가 그 끝에 거 쓴다고 했잖아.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보면 면도칼이 이렇게 사각으로 돼 있잖아.
예. 예.
끝부분이 세모로 돼 있어.
예.
그러니까 쓸기도 안 되는 거야. 네가 아까 쓸었잖아.
아.
그 쓸기도 안 되게 돼 있어.
그러니까 지는 이거를 막 긁어놓고,
완전 가위로 다 긁어놓고 딱 한 번만 하면 되게끔 해갖고, 그러니까 거의 너덜너덜해졌어.
걔는 잘랐죠? 예. 아, 그거를 살짝 긁어서 끊기 해놓고, 아, 끊어서 먹으라는 건데, 나는 새 거를 걸어놓는다고.
끊게 해놓고 우리도 그렇지.
그 줄이 어떤 줄이에요? 아까 그런 줄이에요?
아까 그런 줄.
안 돼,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내가 얘기했잖아. 쓰려고 하면은 칼이 사각이었잖아.
예.
끄트머리가 사각이잖아. 그게 끝에가 잘라져 있다니까.
예.
비스듬하게.
아, 그러니까 우리한테 주는 기계는 틀리다고?
쓸기도 안 되는 거야. 아니 똑같은데 저 기계 자체가 칼날 자체가 끄트머리가 사각이 아니고 쓸려져 있다.
예. 예. 근데 약간 이게 상관이 돼 있죠, 원래.
삼각으로. 아니 완전 그 아까 내가 기계로 봤던 거하고 틀리다니까.
끄트머리가.
그러니까 쓸기가 안 된다니까.
아, 그래요? 더 깎여 있어요? 아. 그러니까 자기는 살짝만 건드려도 딱 끊기게끔 세팅을 해놓은 상태에서 보여줘 놓고, 우리 보고 그렇게 하라는데, 우리 새거 줄을, 그 핸들 이게 줄이 한국 줄이랑 틀려요.
와, 완전 양아치 새끼들이네.
제가 그 한국에서 긁는 건 한 6번에서 최대한 8번 정도 긁으면 끊기잖아요. 제가 아까 일본 여기 저기에서 긁었는데, 4번을 긁었거든요. 4번을 긁었는데, 진짜 그 기스도 진짜 조금 나는 거. 그게 진짜 그 미니 가닥 몇 개?
와.
예, 줄이 완전 무슨 여기는 합성수지, 아니 합성수지란다.
야, 그래도 형님들 내가 눈치 빨라서 그렇지 뒤에 남자 직원 3명이 있더라고.
뭘 해야 돼? 응.
뒤에서 계속 부추겨 하라고 막. 근데 한 번에 500엔이에요, 여러분. 한 번에 5,000원이라니까?
와, 3만원 날라갔다, 씨.
여러분 별풍선 100개씩 한 번 할 때마다 100개 쏘아줘봤자 우리한테 남는 거 없어요. 왜? 여러분들한테 소중한 돈 받아가지고 저런 쓰레기 같은 기계 쓰면 안 되지.
<laughs>
와, 완전 개새끼들이네.